안녕하세요. 케이팝 쇼크입니다. 방탄소년단이 화요일 발표 예정인 8월 셋째 주 빌보드에서 3개 차트 1위에 오를 것이라는 미국 현지 매체들의 긴급 보도가 전해졌습니다. 방탄소년단은 지난주 발표된 8월 둘째 주 빌보드에서 무려 11주째 최상위권을 유지하는 엄청난 저력을 보여주었는데요. 방탄소년단은 8월 둘째 주 빌보드 핫100, 빌보드 글로벌, 빌보드 디지털 송, 빌보드 서머 송 차트 등 빌보드의 메인 차트에서 11주 연속으로 최상위권을 유지하는 놀라운 성적을 보여줘 미국의 현지 언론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방탄소년단이 화요일 발표 예정인 8월 셋째 주 빌보드 차트에서 12주 연속으로 최상위권 순위를 유지하는 것은 물론 3개 차트에서는 1위를 기록할 것이라는 미국 현지 매체들의 보도가 전해졌습니다. 미국 현지 매체들의 긴급 보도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버터는 8월 셋째 주 빌보드 디지털 송 차트에서 1위에 오를 것이라고 합니다. 이로써 방탄소년단의 버터는 지난 6월 초 처음으로 빌보드 디지털 송 차트에서 1위에 오른 이후 11주째 1위를 기록하게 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. 또한 빌보드 디지털 송 차트에 이어서 방탄소년단의 버터는 8월 셋째 주 빌보드 서머 송 차트에서도 1위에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. 뿐만 아니라 방탄소년단의 BE 앨범이 8월 셋째 주 빌보드 월드 앨범 차트에서 1위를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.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8월 셋째 주 빌보드 차트에서 빌보드 디지털 송, 빌보드 서머 송, 빌보드 월드 앨범 차트 등 3개 차트에서 1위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
Know that I got that heat. Let me show you, 'cause talk is cheap. Step right left to my beat. Get it, let it roll.
지금까지 K-팝 쇼크였습니다.